야, 야, 일어나!
아, 음...
아, 좀 일어나라고 새끼야!
아이씨, 왜? 아직 알람 안 울렸는데.
일어났냐?
너 우리 반 김일진? 뭐야 여기? 나한테 대체 무슨 짓을?
뭔 소리야 새끼야! 나도 자고 일어나니까 이 안에 니랑 같이 갇혀 있어서 지금 겁나 당황스럽거든?
뭐? 자, 잠깐, 그럼 지금 몇 시야? 나 지금 이런 데 있을 시간 없는데 오늘 던파 레이드 있는 날이라고!
소용없을걸? 아무래도 우릴 여기 가둔 놈들 요구를 들어주기 전까진 꼼짝없이 갇힌 것 같으니까.
뭐? 뭐야 저건 하지 않으면 나갈 수 없는 방이라고?
아, 대충 뭔 상황인지 알겠지?
그럴 수가... 그, 그렇다는 건 너하고...
뭐, 나도 딱히 내키진 않지만 일단 나가기는 해야 하니까 협력은 해주...
에이, 젠장. 그럼 평생 여기 갇혀있으란 소리잖아. 이런 머리 나쁜 애하고 어떻게 같이...
뭐 임마? 이게 누군 좋은 줄 아나? 나도 이런 상황만 아니었으면 너 같은 건...
못했어. 어찌됐든 나가긴 해야 하니까 일단 어떻게든 나 혼자서 해볼게.
뭐? 아니 잠깐, 어... 그... 혼자 그걸 어떻게...
애초에 평소에도 혼자 하는 거 좋아하기도 했고 넌 거기서 구경이라도 하고 있던지.
혼자서 하는 걸 구경을 하라니. 너 그런 취향이었냐?
뭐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나 혼자서도 꽤 잘하니까 보는 맛은 있을걸.
이 새끼 뭐야? 완전 개변태였잖아!
자, 그럼 시작할 테니까 시간 좀 재줘.
뭐? 시간은 또 왜 재?
왜긴 기록을 재야 할 거 아니야. 그 정도는 기본 상식 아닌가?
뭐지? 원래 이게 당연한 거라고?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?
뭐야, 그 반응 보아하니 너 설마 한 번도 안 해봤냐?
다, 닥쳐 찐따 새끼야! 네가 뭘 안다고!
좀 노는 애라서 많이 해봤을 줄 알았는데 별일이네. 뭐 어때? 누구나 처음은 있는 법이니까. 그럼 잘 보고 배우도록 해.
배우라니? 네 걸 보고 내가 어떻게... 아! 잠깐만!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... 미친놈! 얼마나 격렬하게 하길래 이런 소리가... 어? 저기... 지금 뭐하냐?
딱 보면 모르냐? 단서 찾고 있잖아.
단서?
아, 이런 것까지 설명해줘야 해? 일단 서랍부터 다 뒤져보는 게 방탈출 국룰이잖아.
뭐? 방탈출?
저기 어떻게 하면 나갈 수 있는지 암호가 있으니 그 다음 단서를 찾아서 퍼즐을 풀어야 할 거 아니야. 하여튼 이래서 뉴비들은.
아니 씨, 뭔 개소리야! 단서고 자시고 대놓고 하지 않으면 못 나간다고 적혀 있잖아!
오, 방탈출 고인물인 나보다 먼저 암호를 풀었다는 건가? 그렇다면 말해보시지. 뭘 하지 않으면 못 나간다는 거지?
뭐냐니! 그거야 당연히... 당연히...
봐봐, 너도 모르잖아. 그러니까 단서를 찾아야 한다니까.
아, 씨, 답답해 뒤지겠네. 이 새끼 진짜 일부러 이러는 건가?
뭐, 그래도 서랍은 다 뒤져봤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다른 단서가 있을 만한 곳은...
어? 어, 이건 설마...
아, 좀 뭐 있어 보이는 척 좀 그만하지. 그냥 찢어진 자국이잖아.
찢어진 부분이 있다는 건 앞에 다른 글자가 있다는 뜻이지. 그리고 보통 찢어진 종이가 있을 만한 곳은...
야, 더럽게 뭐해. 그런 곳에 뭐가 있을 리가.
찾았다!
뭐? 진짜? 잠깐, 그렇다는 건 진짜로 그걸 하는 게 아니었던 거야? 아씨, 쪽팔려. 그럼 나 혼자 계속 이상한 생각하고 있었던 거.
어... 어...
역시 맞잖아!
아이씨, 깜짝이야! 뭐, 뭐가?
아니, 그, 그거 스라고 적혀있는 거 아니야?
어, 그렇긴 한데 찢어진 형태가 딱 맞는 거 봐서는 이게 마지막 글자인 것 같고 더 찾아봐도 다른 종이가 안 보이는 걸 보면 이것만 가지고 맞춰야 하는 건가?
아니, 찾아보고 자시고 스로 끝나는 것만 봐도 존나 뻔하잖아!
구라치지 마! 설마 한 글자만 보고 무슨 단어인지 유추해냈다고?
아우씨, 너 진짜 알면서 일부러 그러냐?
그럼 말해보시지. 대체 뭔 스를 해야 나갈 수 있다는 건데?
그, 그야 당연히! 세... 세... 음... 키스.
아, 아, 타임! 타임! 미안! 미안하다니까!
닥쳐. 그냥 니 죽여버리고 여기서 평생 혼자 살라니까.
아니, 있어봐! 그래도 너 덕분에 뭐 하면 나갈 수 있는지 알았다니까!
말해봐.
야! 일단 여기 방을 자세히 살펴보면 곳곳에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. 이건 우릴 가둔 녀석들이 우리가 그걸 하는 걸 보고 싶어 한다는 뜻이겠지.
계속해.
납치까지 해가면서 이런 영문도 모를 곳에 가둬둔 거 보면 아무래도 어지간히 남들 앞에서 하기 부끄러우면서도 사회적으로 그렇게 떳떳하지 않은 행위를 보고 싶어하는 게 분명하겠지. 그런 점에서 보면 아까 네가 말한 키스도 맥락상으로는 비슷하지만 수위가 너무 약해. 고작 키스하는 거나 보려고 이런 짓을 벌이지 않았을 거니까.
그렇다는 건 역시...
그래, 스로 끝나면서 부끄럽고 사회적으로 그렇게 떳떳하지 못한 행위면 그거 하나밖에 없지. 자, 이럴 시간이 없어. 뭘 해야 할지 알아냈으니 빨리 끝내고 여기서 탈출하자.
뭐? 뭐? 이렇게 갑자기? 잠깐만, 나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.
걱정 마. 나도 처음이니까. 일단 최대한 상냥하게 해볼게.
자, 잠깐, 진짜로 하는 거야, 그거?
그래, 진짜로 하는 거야. 히오스.
뭐?
아싸, 레이드 뛰러 가야지.